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방송을 해드려야 되는데 참 시장이 시장이니만큼 여러분과 함께 자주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2023년 기회시장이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요. 시장이 약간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앞으로 투자할 만한 종목은 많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에요. 그래서 시장 변화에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시장의 이 기회 장세를 잘 살리시는 우리 유튜브 패밀리 분들이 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우리 증시의 모습 이렇게 보면은 지금 뭐 보면은 이제 코스닥 시장의 모습이죠. 코스닥 시장의 모습이 미증시 어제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플러스 0.17 견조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코스닥 시장은 뭐 더 반전이 세차게 나오는데, 장은 괜찮지만 우리가 종목별 공략을 좀 잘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주가의 급등락은 최근에 시장을 주도했던 포스코 그룹주들, 그리고 에코프로, L&F, 이런 이제 에코프로 주식과 L&F, 그러니까 이제 이 지금 시장은 2차 전지 또는 뭐 원자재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이제 상당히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죠. 근데 근래 장세의 모습을 보면은요, 오르는 종목만 오르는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좀 확산이 될 수 있는, 왜냐하면 포스코 그룹주들이 이제 급락과 급등을 반복하고 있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혹시 묻지마 투자 성격으로 이제 에코프로라든지 포스코 그룹주를 투자하시는 분은 종목별로는 틀리지만 이틀간 급락하고 오늘 또 반전이 나왔잖아요. 이런 것들이 완전히 계속 이렇게 하락하기보다는 일정폭 반전 나오고 또 밀리고 또 반전 나오고 이렇게 한두 번 더 그럴 거예요. 그래서 위험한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반면에 이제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증시가 신고가를 내면서 급등하는 종목, 그리고 신저가를 내면서 급락하는 종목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신고가 종목은 종목별로 우리가 사안을 철저히 따져서 투자를 해야 되지만, 일단 신고가와 신저가가 굉장히 지금 혼재된 모습이어서 가장 많이 올랐던 종목군들, 포스코 그룹이라든지 이런 에코프로 관련주들이 출렁거릴 때마다 이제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반전이 나옵니다. 그러면 시장이 굉장히 좋겠죠. 자, 어제 유럽 증시 급등하고 미 증시 어제 조정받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유럽 증시가 미 증시보다 일찍 끝나잖아요. 미 증시가 강세를 보일 때 유럽 증시가 마감이 됐어요. 그러니까 유럽 증시 강세로 보였고, 그리고 미 증시는 나중에 밀렸죠. 그러면 오늘 유럽 증시는 밀리겠죠. 그러나 밀리는데 지금 현재 하방 경직이 좋아요. 그러니까 밀렸다가 다 돌려놓는 이런 모습. 그리고 미 증시는 어제 조정받고 오늘 현재 미 증시는 열리지 않지만 선물이 S&P 500이 0.4, 나스닥 100이 0.85, 그러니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우리 증시만 혼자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을 항상 같이 보는데 글로벌 시장의 모습이 괜찮다. 그래서 시장은 집중력이 많이 필요하다. 자, 이제 종목별 하나씩 봅니다. 005930 삼성전자 바닥을 잘 만들었어요. 최근에 단기 낙폭이 심하대요. 물론 오늘은 조정의 모습이지만 삼성전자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너무 높게 보지 마시고요. 한 8만원 선 000660 하이닉스 13만원 얘기했습니다. 12만 8천원이에요. 일단 뭐 14만원 선은 충분히 타치가 가능하죠. 경계감이 조금 드는데 아무튼 일단 13만원 이상에서는 한번 이익을 좀 실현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자동차 전반 최근에 이제 현대차, 기아 이런 것들의 흐름이 좀 루즈한 조정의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이제 자동차도 지금 실적이 상당히 좋은 모습, 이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자동차 전반의 주가도 지금 밀려있는 상태, 이런 데에서는 위축될 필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종목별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종목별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인데 지금 아주 힘겨운 종목도 있고 좋은 흐름을 보이는 종목도 있는데, 먼저 로봇 산업 전반이 긍정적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최근에 이제 반도체들이 참 좋잖아요. 반도체들이 좋은데, 미아님인가요? 이하님 반갑습니다. 예. 반도체 관련주들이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이하님 맞죠? 이하님. 예, 이하님. 네, 반갑습니다. 그럼 반도체가 좋은 게 뭐예요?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특히 하이닉스가 방방 뜨는데 이게 인공지능이잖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성장으로 삼성전자가 반도체가 좋은데 인공지능을 안 본다. 그래서 암만 성장을 해도요, 주가가 많이 오르고 나면 조정을 깊게 받아요. 그게 인공지능들이 조정을 깊게 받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동안에 소개했던 종목군들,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사야 된다. 이런 것들, 마음 AI 또는 솔트룩스. 근데 이제 솔트룩스는 많이 올랐죠. 솔트룩스는 뭐 저점에서 한 70% 정도, 7, 80% 저점에서 이렇게 오른 모습이에요. 이 정도면 뭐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이제 최근에 좀 조정받고, 그리고 코나니가 좀 저조하죠. 코나니가 최근에 급락이 나와가지고, 코나니 또는 이제 셀바스 AI. 자, 요런 것들이 챗봇 관련인데, 셀바스는 오늘 대래 오르다가 또 밀려버린 모습이에요. 한 2% 정도밖에 안 떴는데, 요런 챗봇 관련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기업들, 이런 것들은 중기 시각에서 계속 매수 관점, 조정받으면 매수, 오르면은 지켜보는 이런 전략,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로봇 관련주에서 이 인공지능만 좋냐, 그렇지 않다. 의료 관련 또는 그 비챗봇에 레인보우, 삼성이 대주주로 있는 레인보우나 물류 자동화의 티로보틱스. 그러면은 일단 인공지능 관련해서는 이제 딥노이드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딥노이드의 주가 어때요, 오늘? 21% 떴어요. 좀 쉬어야 되겠죠? 이 의료용 인공지능 관련 의료 서비스 이쪽에서는 이제 루닛의 주가를 이렇게 주봉으로 봅니다. 18,000원을 최저점으로 해서 20만원까지 올랐어요. 10배거입니다. 뷰노 역시 마찬가지로 5,000원대 주식이 45,000원까지 59, 45, 900% 이런 상승을 보입니다. 그러면 딥노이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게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 관련 기업인데 얘는 5,200원을 저점을 해서 오늘 고점을 높이는데 오늘 주가가 얼마예요? 지금 별로 비싸지 않죠. 딥노이드 18,000원이에요. 그러면 5, 4, 20, 2만원 돼야지 이제 한 400%, 순수하게는 300% 수익이 나는 건데, 다른 것들은 ten bagger, 뭐 JLK라든지 이런 것들 ten bagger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주식이 많이 떠서 당연히 월요일날 조정이 나오겠죠. 그런데 좀 롱텀으로 좀 끌고 와야 되는 게 아닌가. 뭐 단기로 수익을 많이 내서 뭐 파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요. 아까 비츠에포스의 레인보우 얘기했죠. 레인보우, 삼성 바닥권입니다. 조정받으면 매수 관점. 그리고 티로보틱스 어때요, 여러분? 오늘 어제 급등의 모습을 보이고 오늘도 장중 내내 어제 급등을 했으니까 이 분봉의 모습을 보면은요, 급등의 모습을 장중 내내 약보합이에요. 이게 어제 저기만 이 지금 수평선이 어제 종가입니다. 그러면 장 끝날 때까지 마이너스잖아요. 계속. 그래서 아침에는 마이너스 7%까지 빠졌다가 결국은 플러스 2.7. 아주 좋은 모습이에요. 시간에 한 4%가 넘는 상승의 모습. 신고가입니다. 제가 계속 말했죠. 이 티로보틱스 많이 간다. 중간 조정을 갖다가 무시해라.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말 했어요. 이게 3만 원은 간다. 2만 원대에서도. 내일 한번 세게 뜨면 그냥 3만 원이 바로 나오죠. 한 15%만 떠도 시간에 뭐 4. 몇 퍼센트 떴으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고가 내는 종목에서 이런 종목군들이 있고 또 땅굴 파는 종목들이 있어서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집중력이 굉장히 필요한 이런 시점이에요. 그래서 반도체가 좋다 한들 챗봇 관련 이런 부분들이 지금 상대적으로 조정을 많이 받은 종목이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을 적절히 공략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반면에 이제 이렇게 좋은 종목이 있는 반면에 땅굴 파고 막 진짜 사람을 너무 힘들게 하는 친환경 에너지. 지금 지구촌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화솔루션의 주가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물론 이제 그 검찰에 이제 태양광 관련 비리 조사한다고 뭐 요란법적하게 막 이러다 보니까 이 태양광 관련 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분위기가 별로죠, 국내에서.
그래서 낙폭이 심화됐는데, 이런 종목군들은 롱텀으로, 그러니까 주가가 이거예요. 많이 빠지고 바닥에 있는 종목은 물량을 확보하면서 롱텀 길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종목 이런 것도 신고가를 내고 있다. 신저점을 보여주고 있다. 또 HD 현대에너지 이런 것들은 이제 풍력이죠. 풍력인가? HD 현대에너지 태양광인가? 이게 잠깐 제가 지금 착각해서 갑자기 헷갈리는데, HD 현대 에너지, 현대에너지. 자, 요런 애들은 뭐예요? 신저점이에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주가는 항상 말하지만 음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음지됩니다. 한없이 빠지는 주식이 어느 순간에 반전을 보이면 세차게 전개되면서 시작하고, 또 많이 올랐던 주식이 한없이 갈 것 같지만 최근에 포스코 그룹주나 에코프로 이런 것들이 단기에 막 에코프로 150만 원이 그냥 100만 원이 깨지는, 그냥 한 방에 깨져버리잖아. 하루 이틀 빠지면서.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잘 봐서 이런 소외된 주식들, 그러나 성장할 수밖에 없는 섹터에 있는 주식들 멀리 할 필요가 없다. 자, reopening 시대에 미국의 카지노, 아니 미국의 reopening 호텔이라든지 뭐 요런데, 이런 기업들의 주가들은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요. 근데 이제 우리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비행기 타고 어디 여행 가고 그럴 때 이제 제주항공 이런 건 뭐 주가가 이게 뭐예요? 좀 오르다가 다시 연중 최저점 수준, 이런 건 좀 여유 있게 보는 그런 측면으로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이제 주간 전망이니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챗봇 관련, 그리고 비챗봇에서는 로봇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이제 2차 전지에서 소재 중에 가장 비중이 많은 게 양극재잖아요. 그 양극재들이 엄청 떴죠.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양극재만 해서 음극재는 뭐 호구냐. 음극재 봐야 된다. 어? 또는 이제 전해질 이런 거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양극재들이 너무 많이 오르고 삐끄덕거리니까. 근데 이제 지금 로봇 얘기하는데, 로봇에서는 이제 기어하고 모터하고 또 뭐가 있냐, 기어하고 모터 주요한 그런 부품 중에 감속기, 기어나 모터나 감속기가 있는데, 이제 감속기 부분 SPG, 로봇에서. 얘도 한때 올라갈 때 엄청 올라간 주식이에요. 장기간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로봇에서는 요 정도로 챗봇 관련 기업, 또는 챗봇이 아닌 비챗봇 기업들, 또 로봇에서 중요한 부품, 감속기, 이 양극재는 여러분 2차전지에서 소재 중에 차지하는 비중이 한 50%, 한 45% 되잖아요. 근데 감속기, 로봇에서는 감속기 비중이 한 30% 정도로 가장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업들 최근에 조정을 충분히 받았으니까 좋다 말씀드리고, 자, 원자재 포스코홀딩스 방방 날랐습니다. 물론 최근에 삐끗했다가 오늘 또 반전을 보였어요. 원자재에서는 이제 중소형주에서 조일 알미늄, 또는 최근에 낙폭이 심화됐다가 반전이 나오는 게 이제 이구산업. 원자재에서는 뭐 요 정도. 오늘 이제 동국제강이 시간에 상한가 들어갔어요. 동국제강이 정규장에서도 많이 올랐는데, 그래서 원자재가 이거는 원자재는 뭐 때문에 미국하고 중국하고 으르렁으렁거리고, 미국 반도체 수출 뭐 제한을 하고, 그러니까 중국은 또 야 그러면 반도체 만드는데 주요한 원자재 갈륨 같은 거 나 안 한다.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닌가요? 반도체 수출 못하니까 반도체 만드는 원자재 갈륨이라든지 이런 거 수출 안 한다. 그래서 이 원자재 관련이 원자재 자원 국유화, 정부마다 약간 그런 성격의 분위기가 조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원자재 관련주들 많이 오르지 않은 주식들 관심이 충분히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기타 이제 바이오에서는 단기에 테크니컬하게 오스코텍은 이제 많이 올랐어요. 오스코텍 많이 오르고, 아까 이제 말했던 여러분들이 봤던 딥노이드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바이오 관련, 근데 인공지능 관련이죠. 근데 기타 바이오들은 많이 빠졌죠. 그 중에 이제 최근에 유상증자로 주가가 많이 빠진 노을, 단기적으로 투자할 시점에 단기 투자, 이런 노을이라든지, 또 reopening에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까 비행기도 타고 다니지만 뭐예요 요즘? 피부 미용 관련, 그게 소위 말해서 우리가 에스테틱이라고 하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관심이 좀 필요합니다. 그 중에 하이로닉의 주가는 이제 우상향의 견조한 모습들이 지금 전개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주식들이 괜찮고, 그리고 반도체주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안정되는데, 가령 이제 저기 그 PCB 관련해서 코리아 서키트, 심텍 뭐 이런 여러 종목들, 이제 해성 DS 뭐 여러 종목이 있잖아요. 한미 반도체가 최근에 조정을 받는 모습이죠. 근데 이런 것들이 괜찮은데, 박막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시켜주는 종목 하나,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있어요. 오로스 테크놀로지. 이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시세 줄 때는 방방 떴다가 최근에는 이제 한 달 가까이 조정을 받았죠. 고점에서. 그래 이제 저점을 잘 만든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좀 중기보다는 좀 단기로 주가 한번 뻥 뜨면은 이익을 실현하는 그런 전략으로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섬유의류 이름 뭐 이거 보세요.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른 종목이 있는 반면에 이게 뭐 이름이 왜 그래? FNF 보세요. FNF 아주 급락이 전개됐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하지만 급등의 종목이 있는 반면 연중 최저점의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급등 종목군 중에서는 적절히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단기로 공략을 하지만 이런 급락의 종목군들은 조정받을 때마다 좀 사놓으면은 무리 없이 좋은 시세를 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이 기회의 장세를 놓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 아까 이제 피부 미용 관련해서 하이로닉 얘기했는데 화장품의 용기 관련주 있잖아요. 펌텍코리아, 그런 것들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래서 펌텍코리아 종목 굉장히 많죠. 주간이니까 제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좀 다양한 섹터에서 펌텍코리아는 잘 올라가고 있어요. 용기 관련주에서 이제 펌텍코리아는 비중국향이라고 그랬죠. 비중국향. 중국 의존도가 거의 많지 않은 이런 모습이어서 실적도 사상 최대고 아주 기대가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한 종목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종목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은 시장은 기회장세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제가 이렇게 많은 종목을 불러드려도 여러분들이 선택할 거면 한두 종목, 물론 중기까지 하면 한 서너 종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내가 투자한 종목에서 결과를 보고 나서 다른 걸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동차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넥스트칩, 그러니까 우리가 차량용 카메라, 영상 처리 시스템, 그런 이제 반도체를 전문으로 개발하는 기업, 요 기업이 이제 넥스트칩입니다. 넥스트칩. 그래서 이제 자동차라든지 이런 것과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뭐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되죠. 그래서 넥스트칩.
요거는 이제 주가가 충분히 바닥을 만들었어요. 이런 것들은 그냥 여유 있게 좋은 시세를 볼 수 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매일매일 방송을 해드려야 되는데 유감스럽게도 아유 많이들 들어오셨네. 아, 우리 오뚜기님 들어오셨네. 오뚜기님. 예, 오뚜기님 화이팅입니다. 우리 오뚜기님 잘 되죠? 잘 되실 거예요. 가끔 저기 요즘 안 보이시다가 오늘 또 이제 이렇게 보네요. 예. 자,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기회 장세를 올해 여러분 장 뭐 조정받아도 기회 장이야. 올해는 계속 금리 미국이나 유럽 올리는데 증시가 어때요? 에라이 그냥 가는 거야. 작년에 그렇게 된통 당했으면. 그래서 골이 깊으면 산이 높아요. 기회 장세를 꼭 여러분들이 살리시는 현명한 투자분들이 되시길 바란다 말씀을 드리고, 폭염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하시고 주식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안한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되도록이면 주중에도 좀 한두 차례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주간 시장 전망 이 정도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예.